네, 부부카 중고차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쏠라티 세 번째 차량 14인승 디럭스 차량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여기 내용을 보시면 11인승 구변과 렌트 1하고라고 써 있는데요. 네, 14인승을 11인승으로 구변한 차입니다. 판매 가격 4,690만원, 차량 번호 74노의 9130, 18년식 17년 7월 21일 날 최초 등록을 했습니다. 주행거리 14만 3천 킬로대 주행거리를 갖고 있고요. 오토 미션입니다. 그리고 색상 바디는 검정색이고요. 네, 상세 사진 바로 볼게요. 정면, 측면 모습입니다. 검정색 바디면서 참 광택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라고 평가가 되네요. 네, 뒤쪽 측면 모습이고요. 네, 이렇게 정면, 뒷면 모습입니다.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고요. 엔진룸의 모습입니다. 뒷좌석에서 바라본 앞좌석의 모습입니다. 네, 계기판 14만 3천 킬로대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미션봉 토 미션임을 확인시켜 드립니다. 네, 앞좌석 모습입니다. 이 가운데 보시면, 네, 이거는 이동이 될 수 있는 냉장고를 가운데 이렇게 해놨네요. 네, 앞좌석의 모습입니다. 도어 트립 내용이고요. 자, 뒷좌석 같은 경우는 이렇게 리무진 시트식으로 아주 예쁘게 해놨죠. 가죽 시트도 이렇게 갈색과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네, 핸들의 모습입니다. 네, 센터 fascia 모습입니다. 네, 뒷좌석은 이렇게 따로 하나의 LED 액정을 빼놔서 뒷좌석을, 그러니까 뒤를 볼 수 있는 이런 내용을 해놨죠. 네, 팔걸이 작동법에 대해서 사진이 나와 있고요. 네, 왼쪽 발 위에 버튼들입니다. 핸들 열선이, 네, 잠깐만요. 네, 핸들 열선이 여기 보이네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와 네, 블랙박스가 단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크루즈 컨트롤 모습이죠. 네, 뒷좌석도 사실은 여기가 4자리가 있어야 될 자리를 이렇게 3자리로 개조를 해서 고급 시트를, 리무진 시트죠. 이렇게 고객 편의사항을 설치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성능 기록 봅니다. 74노의 9130 쏠라티의 성능이고요.
용도 변경 렌트 이력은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이력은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시켜 드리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 다 양호죠. 없음 적정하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 전기부터 해서 다 양호 판정을 받은 좋은 성능의 쏠라티임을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네, 검정색 바디의 오토 차량입니다. 18년형에 17년 등록된 차량 소개시켜 드렸고요. 부부카에서는 현재 3대 차량, 본 차량까지 3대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쏠라티로 캠핑카를 만드시거나 아니면 15인승, 아니면 11인승 등등 그 이상의 인승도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량을 저한테 알려주신다면 최선을 다해서 좋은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